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차니의 찬입니다. 오늘 어, 저번에 말해주었던 그 시 기억나시나요? 음, 맞아요. 바로 소나기와 달력을 걸면서였어요. 봐봐요. 여기 제가 기록을 해놨는데요. 여기 소, 여덟 번째 소나기, 그 다음에 달력을 걸면서라고 돼 있죠. 자, 그러면 먼저 달력을 걸면서를 읽어드릴게요. 달력을 걸면서 김동억. 묵은 달력을 걷어내고 새 달력을 겁니다. 못다한 일, 일들이랑 찜찜한 마음일랑. 묵은 달력을 걷어내고 오는 해 하고픈 일들 모두 모두 담아서 설레이는 가슴을 겁니다. 둥근 해를 더, 겁니다. 여러분들은 달력을 걸면 어, 달력을 걸면서 어떤 생각이 드나요? 저는 빨리 십이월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십이월이 되면 크리스마스가 있잖아요. 근데 제가 크리스마스를 이때까지 겪어봤는데요. 어, 크리스마스 할아버지 할머니가 어, 아빠 엄마였어요. 전 너무 충격받았어요. 아빠 엄마가 주는 걸 아빠가, 아빠 엄마가 주는 건지 진짜 몰랐거든요, 저도. 그리고 어, 빨리 어, 그리고 나이도 먹으면 좋아요. 왜냐면 전 빨리 어, 꿈을 이루고 싶어요. 저의 꿈은 바로 달리기 선수예요. 예전까지 축구 선수였는데 지금은 달리기 선수로 바뀌었어요. 또 어떤, 어떤 꿈으로 바뀔지 기대해 보세요. 자, 그럼 다음 시로 고! 다음 시 소나기. 자, 읽어드릴게요. 소나기 전영관. 나무들이 빗자루를 들고 하늘을, 하늘을 청소하고 있어요. 빗방울이 되어 쏟아져 내리는 구름 쓰레기들. 햇님이 뒷자, 뒷짐지고 나와서 청소 검사하고 있어요. 저는 하늘나라 옥황상제님이 청소를 하느라 비가 내리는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은 누가 하늘을 청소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비는 실제로 자, 어, 자연? 어, 자연, 뭐지? 자연? 어, 자연? 네.
현상.
자연 현상이에요. 이거 소나기 하면 여름, 그, 여름이 떠올라요. 여름에 소나기가 많이 내리잖아요. 소나기는 여름을 시원하게 해주니까 저는, 어, 소나기, 어, 여름이 떠올라요. 그리고 황순원 작가님이, 어, 소나기라는 소설을 썼는데요.
그, 그 소설은 아름답고 슬픈 소설이었어요. 아, 우리 아빠가 읽어봤는데 어, 그게 아름답고 슬펐대요. 어, 여러분, 저도 못 읽어봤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저하고 읽어봐요. 자, 그, 그리고 거기 등장인물은 소년과 소녀, 소녀예요. 어, 그리, 자, 소년과 소녀가 나오는데요. 어, 소녀와, 소년과 소녀가 등장인물이에요. 자, 다, 그러면 다음 시 예고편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아홉 번째 시. 내 일기장에는 하고 매미를 읽어드릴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굿바이.